아, 진짜 정말 아쉬운 게 같이 고추장 고추장으로 한번 해봤으면 어떨까?
진검승부처럼.
네, 진검승부. 간장 맛있고, 근데 간장이랑 고추장이랑 이게 워낙 다르고 또 민경훈 씨가 워낙 매운 거 왜 고추장을 좋아하니까 이게 좀 불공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자, 뭐 알겠습니다. 신동엽 씨 무슨 말 하는지 알겠고요.
자,
결정할까요?
아주 미세하게.
자, 오늘의 저의 그 마음은 정말 맛있다. 정말 맛있어요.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할 정도의 그 자극적인 맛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. 묽은 갈비찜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.
진짜 궁금하네.
빨간색 국물 맛이 나요, 이것도.
그치, 저기 같이 고추장으로 했었으면 더 마음이 편했겠죠.
아우, 참 진짜. 아우, 참 진짜.
야. 어떻게 된 거죠?
아니, 두 분 음식 다 정말 맛있었는데 우리 최성만 대감님이 준비하신 간장 떡볶이는 여태 먹어본 적이 없는 놀라운 맛이었던 것 같아요.
색다른 첫 경험.
네, 색다른 아니,
첫 경험이래요.
네. <laughs>
첫 경험은 잊을 수 없죠. 첫 경험 기억나요?
네.
기억에 좀 많이 남죠.
네.
네.
네, 좀 네, 표를 드렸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네.
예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국내 최초 딜리버라이어티 오늘뭐먹지 딜리버리.
취향의 발견. Olive.